다 안 했어.
얼마 남았어? 아, 왜 이렇게 많아?
누구 차 지금 1대까지 한 번도 안 타봐.
<laughs> 아니, 너가 도와주고
나
차 타게 해줄게.
있구나.
한 번도 안 탔어.
차 타게 해줄게, 월프.
<laughs>
내 뒤에 있는데 모름.
나 집에 갈 때 그냥 탈 거야.
씨, 나쁜 놈.
나 집에 갈 때 탈 거야.
도매소 갈 때.
일당으로 에메랄드 한 세트를 가져가지.
아니다. 아, 맞네.
안 돼.
그래서 코앞에 차 타면 아무 쓸모가 없어.
나라. 그만하라고. 다 했다. 비켜. 비키라. 훔친다.
다 있다.
님 도매소에서 이용할 거죠?
훔친다.
도매소에서 그거 도매 상점까지.
오케이, 그럼 일행이요.
예약, 예약, 예약.
아,
너 노래 이상해.
1, 2, 3, 4. 오케이. 여기다. 1, 2, 1, 2.
나라 고기다.
됐다. 이제 집으로 갈게요. 쓸게요, 지금.
아, 진짜 오래 걸린다.
나 한 번도 안 탔으니까 꼭. 잡자.
클릭.
클릭.
어, 뭐야?
됐다. F.
F.
뭐야?
이제?
어야?
뭐예요?
어?
아니, 뭐야? 갑자기 애들이 이상한 거 왔어.
아, 이상해, 이거.
아이, 네가 운전
니 뭐 한 거예요?
아니, 나 그냥 계속 하고
못하는 거임.
됐다, 됐다, 됐다.
있는데.
잘 좀 해봐. 아이, 계속 안 눌러도 된다니까. 원래 그 속도라니까.
이렇게 느리면.
아이씨, 미치겠네.
빠르다 이거. 걷는 것보다 빠르지 않나? 맞지 않나 솔직히. 이거 걷는 것보다 빠르지 않나?
아, 나 어디로 가? 아야, 나 운전 너무 못해.
와, 애 바보야 바보.
<laughs> 아!
됐어. 이거 스탑하면
나 돈 봐.
내 거 먹지 마.
멈춰진다. Stop.
안 먹어.
Stop.
야, 나 여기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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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아, 됐다.
스탑!
이제 부숴줄게.
사람 살려!
아니 뭐하는데 혼자.
사람 살려!
아, 진짜.
나 이거 막대기 뱉고 갈게.
오답이네. 얌. 됐다.
너 방송해?
응, 하고 있어.
아, 민구는 아직도 아니야.
15분 지난 거 아니야?
차 재밌지?
당연하지. 아직 몇 세트나.
15분 지난 거 아니야?
야, 차 엄청 좋지 않나?
15분 지난 거 아니야?
나
아니야. 하고 있어.
한번 봐봐.
앞에서 대기 타고 있다.
아, 편집하면 돼, 어차피 이거는.
너 이제 차 살 거야. 돈 많이 벌어서.
아직 못 사. 아직 못 사.
돈 많이 벌어 살 거야. 돈
살
아직 못
많이
수 있어.
사. 한 세, 두 세, 넷, 세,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
벌어서. 너 이상한
콩 지금 이용한다 하고 있는데.
괜찮아.
아, 그래?
거리가 있잖아, 거리가.
됐다.
뭐지?
근데 가방은 개비싸. 가방 300만 원.
아이, 심하네.
근데 가방 좋다 이거.
나 여기 써야지, 그러면. 1, 2,
아무리 심해도 이건 심했다.
3, 4, 5, 6! 오케이, 6세트. 6세트. 1, 2, 3, 3개. 아, 고기 열라 눌러야 돼, 이제. 이야! 형아, 나 이거 하려면 최소한 30분 한 10분은 있어야 될걸.
여기요. 밤 됐어요. 바꿔주세요.
후.
나 도매소에서 차 타고 갈 거나.
택시!
<laughs> 택시.
띠띠빵빵!
이제 자율자세.
아, 이제 막대기.
아, 뭐해, 너!
아따가. 부릉부릉! 택시!
오, 잠깐만, 택시 잘못 탔어.
택시 띠띠빵빵!
와, 택시 갑니다.
아, 이제 또
얼마야?
얼마야?
연단을 내야 해!
택시 얼마야?
3,000원, 3,000원.
3,000원?
기본요금 3,000원.
헐. 도매소 가야 되는데.
원래 택시가 3,000원이잖아.
뭔 소리야? 2,000원 한 것도 있어.
요즘에 4,000원 아니야?
응, 맞아.
아, 누가 짝대기 버렸네.
키 왜 버림?
몰라.
짝대기 귀한 건데.
나 두 개 있어.
두 개나 있어?
<laughs> 아니.
넌 암흑했어?
호롱님, 호롱님. 나님 뒤에.
아, 니는.
스탑!
어디 니는. 니 안 보임.
니마 이제 보임?
안 보임.
니마?
안 보임.
아, 진짜
이제 보임?
안 보임.
짜증난다.
안 보임.
어? 나, 안 보임?
빠빠이.
잠깐만, 님 어디 있음?
나 도매소 가야지.
일로 와봐.
아.
니가 어딨냐고. 아, 아이씨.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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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보여.
안 보여? 투명인간 됐다.
무차별 폭격. 너나 따라와.
차 타더니 안 보인대.
드디어 99개간이야.
따다당.
야, 뾰절 8밖에 안 남았다. 망했다.
나 여기 안에 이제 전 재산 다 넣으면 끝난다. 여기 안에 전 재산 다 넣으면.
나라 에메랄드들아.
자, 죄송.
어, 에메랄드 테러네.
어?
아, 손 아파. 연락 눌려야 돼.
야, 근데 아무도 돈으로 바꾼 사람이 없네.
뭘?
뭐 말이야?
이거 돈을 바꿀 수가 없다, 이건. 너무 많이 클릭해.
에메랄드 세트 됐다.
이것만 하는데, 지금,
아, 좀비 서바이벌 하고 싶다.
그때 방금 전에 못해서.
아니, 조금씩 점점 재미없어지고 있다, 갑자기.
뭐가?
아, 경제 사회가.
이거 재밌는데?
너가 노동을 못해서 그런 거야.
처음부터,
아니, 너 평화로운 것 같아.
그래, 얘가 죽여야 재밌어, 밤 될 때마다.
알았어.
안 돼!
너가 밤 될 때마다 죽여, 사람을. 지금 밤 바꾸지 말고.
아니, 지금 솔직히 에바다.
그래, 바꾸는 건 해봐야.
너 때려도 돼?
맞짱.
아, 야야야, 아, 너 안 보인다고.
폭력적인 게 좋다며.
안 보인다고.
당신 나 폭력적인 게
야, 넌 나갔다 와, 호롱.
빠빠이.
안 돼. 어? 죽일 수 있나? 어?
아이, 너.
호랑이, 호랑이.
안 때리자.
아, 따가!
이씨, 나쁜 놈. 이제 나갔다. 한 대만 더 맞았으면 죽었어.
어이, 나쁜 놈.
너가 평화적인 거
어랑.
그럼 네가 두 배로 보상해야 돼.
싫다며. 싫어. 죽일 거야.
어씨, 피디 3개만 남았어.
한 대 더 때려도 돼?
받고 싶은 거.
너 자동차 타게 해줄게, 그러면. 보상.
아우.
띠띠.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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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laughs> 왜 그래, 니들.
띠띠, 띠띠, 띠띠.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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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띠디세요. 아, 아따가.
띠띠, 띠띠, 띠띠. 어이씨, 따가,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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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릉. 아따가, 아따가, 어디가? 브릉, 브릉. 띠띠, 띠띠, 너는 그쪽 왜 가? 나 집 갈 건데.
저희는 밤이 되면 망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살인마가 오거든요.
와, 띠띠, 띠띠 좋아?
띠디 방울.
이거 근데 이거 너가 만든 거야?
어, 땅 떨어져 있었어.
아니, 이거 스킨.
뭐? 어.
진짜? 응. 너 스킨 잘 만드네?
왜 때려?
나왔다.
어, 내 차 없어졌어.
여기 있어.
어, 뭐야, 이.
세워놓은 데 나오거든.
아, 그래?
좋았어.
와, 손 아팜.
내 띠띠. 띠띠 좋지. 너 이제 다가옥 살 수 있는데.
어, 잠깐만, 나 달걀 프라이 팔아. 근데?
달걀 프라이 만들 수 있어, 그걸로.
안녕하세요, 얼런이님.
팔아, 달걀 프라이?
아니, 안 팔아.
아직도 99개야.
왜 그럼 왜 해? 이거 뭐 나중에 케이크 만들어서 파는 게 낫지.
아직도 안 됐어? 아, 됐네, 됐네.
빰빰빠밤빰.
도매가 꿀이었어.
맞지?
여기 네 광질 안 하나?
건질 따위 왜?
따위, 아, 야, 왜? 아, 무섭게 왜 그래, 갑자기 빛 네 칸 반 달았어. 아, 진짜 깜놀했네.
에헤, 평화적이지 않아. 살인마는 아침에도 활동을 한다고.
난 고기 할 거야. 아이.
살인마는 아침에도 활동을 한다.
뭔 소리야? 아! 아, 하지마, 이씨. 나 철곡은 못 때릴 거야, 그러면.
네. 때려봐, 죽일 줄 알아. 내가 착하니까 이제 오늘은 이 중에서.
민군 때려, 민군.
아니, 나를 왜 때리라고 해. 나쁘네.
아, 손 아파.
넌 처맞을 자격이 있어.
<laughs> 아이, 뭔 소리야.
민구는 처맞을 자격이 있으므로 처맞아도 됩니다.
민군 지금 몇 세트? 내가 봐줌.
에? 아, 저요? 잠만요.
저 차 한번 타볼래요, 나.
안 돼. 3,000원 주셈 그러면.
아, 동네 팔고 그러면 잠시만.
64,000 17?
17! 예.
얼마 없네?
예, 당연하죠. 17세트.
108만 8,000원.
아, 그럼 이제 저 못해요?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아, 못하지.
아, 감사.
250만 원까지는 벌 수 있어요. 그 다음부터 농사에서 하세요.
아,
250만원 이상 벌면 이제 못해요.
알고 있어요.
민구나 빵 좀 그만해. 나도 할 거야.
기다려.
나 도매 팔러 가야 돼.
나 조금씩 해야겠다. 여기 꽉 찰 수도 있으니까 아이템창이지.
그러니까 빵에 지금 저거라도 얼마 많은데.
너 근데 프로야?
나 프로야. 그만하라고!
기다려. 두세만 하면 돼.
곡괭이로 쳐 때려줄까?
근데 너 있잖아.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어 뒤에?
이거? 아니, 딴 거 보고 했어.
보고 한 거야?
응?
난 또 네가 만든 줄 알았어. 생각해서.
아니, 설마 그렇게 했어 내가.
색깔은 네가 맞춘 거 맞지?
색깔은 내가 맞춰. 간다? 에메랄드가 없네? 야, 밤 돼간다. 망했다.
네, 내가.
망했다 나.
진짜?
아싸, 이제 내가 활동한다.
아, 빨리 뛰어.
당신들 나오면 죽을 줄 알아.
아, 나 망임. 나 도매소임 지금. 나 핵망함. 나 핵망함.
안 돼! 못 쫓아가고 있어!
아, 빨리 뛰어.
에이씨, 이런 더러운 세상. 이씨, 너 크루메이션으로
어, 나는 도착, 나는 도착.
안 돼.
횡단보도 지나야지.
너 밤에 집 안 오면 망해. 그럼 내 밴 할 거야, 밴.
야, 경찰서야. 경찰서야 못 뛰어. 아니, 나 경찰서야.
간다, 밴 간다.
아니, 나 경찰서인데?
빨리 일로 와.
아니, 나 경찰서인데?
내가
야, 울프 그리 간다.
경찰서면
울프 그리 간다.
근데 옷 안 보임, 난 지금.
아니, 울프 맨션으로 가고 있다 지금.
울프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지금 나 보이는데? 지금 저쪽에 아니, 뭐지? 어디 갔어?
울프야, 살아남아야 해.
살려줘. 아! 아!
당신 뒤지고 싶어?
아! 아!
한 대 더?
꼬리.
꼬리는 뭐야, 꼬리는?
어찌.
아, 나 너무 착한 것 같아.
나 잔다.
다이스키, 다이스키, 다이스키.
잘 자세요.
네.
됐다.
아니, 나 잠도 안 잤다고.
넌 노동해야 돼.
저도 안녕히 주무세요.
아, 띠띠 타고 싶다. 유찰이 8밖에 없어.
나 39야.
아니, 솔직히 이거 솔직히 어떻게 채우지?
일단 도매 상점에 들어가자.
아, 나 빵 하려 했는데 이따 갑자기 야가 쫓아와가지고 못했다. 그래서 경찰서에 들어갔다.
다 죽을 뻔했나?
형아, 근데 이거 얼마인지 좀 확인해줘.
나는 안 죽을 뻔.
빵이다!
8, 7, 19세트. 64,000 곱하기 19. 64,000 곱하기 19. 아, 나 손 아파.
하이, 다시. 120만 6천원. 121만 6천원.
5, 6, 7, 8, 9,
아, 누가 택시 안 이용하나?
택시 아저씨 살인마야.
택시 아저씨 살인마 아니다.
내가 봤어. 택시 아저씨 살인마야.
아니야. 아침에는 엄청 착해. 택시 아저씨.
아니, 아침에 살인마 나온다 했어 분명히.